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할 맵은 강화해서 나무 캐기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강화해서 나무 캐기 들고 왔는데, 제가 지난번에 한 1년 정도를 이제 <laughs> 준비를 해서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지르는 걸 확 하고 보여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중간중간 영상을 올렸다시피 이게 막 패치하고 막 이것저것 기타 등등 막 그냥 막 게임이 튕기고 막 게임이 꺼지고 컴퓨터가 멈추고 그러느라고 이제 제대로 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조금 준비를 했는데 이거를 일단 다 지르고, 일단 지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얼마나 있냐, 45강이 지금 10마리가 있고 사냥터에도 45강이 있습니다. 한 부대, 두 부대 하고 10마리. 그럼 뭐 몇 마리지? 총? <laughs> 44마리 있네요. 44마리, 세 부대하고 8마리에서 44마리 있습니다. 일단 이거를 다 질러보고서 바로 강화해서 나무 캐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릅니다. 고고고. 아, 잘 떠요. <laughs> 잘 떠요. 잘 뜬다고. 자, 이렇게 해서 45강을 자 질러버리고요. 이렇게 했더니 46강이, 이거는 드래그가 안 돼요. 좀 불편하지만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16마리가 나왔네요. 잘 뜬 건가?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16마리 나왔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야! <laughs> 다 넣어버려! 아니 뭐야, 이거 누가 봐도 잘 안 떴죠 이건. 아니 이게 강화 확률이 20%에다가 지금 강화 확률 상승 1% 해가지고 10개 붙어있고, 지금 또 이제 새로 생긴, 그동안에 새로 생긴 코스튬이라는 거 입어가지고 강화 확률 11% 올라있기 때문에 강화 확률이 총 31%인데 16마리를 넣어서 3개 나왔다고? 아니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어쨌든 바로 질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게 많아요. 바로 지릅니다. 하나. 아, 떴죠? <laughs> 아, 근데 제가 또 여기 하나 이 소룡을 꽁쳐놨다 이 말이지. 요것도 한번 바로 질러보고요. 안돼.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요. 48강 황금도끼까지 띄웠고 52강 찍으면은 엔딩이죠? 53강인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 그렇지? 49강 뭐죠? <laughs> 바로 가는 거 아니냐 이거? 아, 바로 리. 자, 이번 판은 간단하게 75시간, 그러니까 뭐 한 3일 좀 넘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번 질러봤는데 48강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까비. 자, 그러고서 이제 리방을 할 거예요. 리방하기 전에 컴퓨터를 좀 껐다 켜주고요. 자, 컴퓨터를 껐다 켜고 왔습니다. 아, 이게 제가 강나무 X 영상, 그러니까 강화해서 나무 캐기를 다시 한번 재도전하기 시작한 지가 이제 딱 한 달 정도 됐더라고요. 그 한 달 전에는 강화해서 나무 캐기 버전이 이게 맵이 없냐? 2.4 버전이었던 것 같거든요. 2.6 버전인가? 어쨌든 2.6 버전부터 지금 또 이제 어제 막 나온 버전이 3.9 버전이에요. 이렇게 중간중간 막 리방의 흔적들이죠. 중간중간 이 버전들로 다 진행을 해왔던 것이고, 영상으로는 못 담았지만 막 이게 게임이 중간에 꺼져버려가지고 녹화하기도 전에 그냥 막 날아가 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어쨌든 간에 3.9 버전을 할 건데 바뀐 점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뀐 점들을 다 알려드리면서 다시 한번 또 이제 인고의 시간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은 사족이 좀 긴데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좀 드리면, 그 처음에 시작했던 분들이랑 멤버가 조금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냐면은 중간에 막 튕기고 막 그런 것들이 너무 반복되다 보니까 힘들어서 가신 분도 계시고, 본인이 계속 튕기니까 죄송해서 못하겠다 하면서 가신 분도 계시고, 그런저러한 이유로 멤버분들이 교체가 되고 또 이제는 아예 그냥 풀방이 안 돼버렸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4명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바로 고고. 좋아요. 시작하자마자 이 머신 샵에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한 번씩 눌러가지고 소리가 시끄럽거나 막 텍스트가 뜨는 것들 다 꺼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laughs> 아까 전판에 미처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사실 제가 <laughs> 52강을 띄웠었어요. 52강을. 예, 이게 이제 그 강화 확률이, 강화 횟수가 높으면은 여기에 업그레이드가 붙으면서 우리가 좀 그 플레이가 유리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두 개씩 그냥 초반에 뜨는 거 한번 질러봤다가 갑자기 그게 52강까지 올라가 버리는 바람에 녹화도 못했어요. 그래서 52강을 어쨌든 간에 띄워놓은 상태고요. 아마 53강이 엔딩이었을 거예요. 53강이 엔딩이었는데 52강에선 터졌고요. 그거는 이제 제가 52강 지르는 거는 따로 녹화를 했으니까 그거는 이제 자료 한번 보시죠. 네, 보고 오셨으면 <laughs> 이제 바로 진행을 하는데 제작자가 지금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제작자 버프가 안 들어오는군요. 오케이. 제작자 버프 없이, 아이 뭐야, 있네. 22강 웜홀 상자? 아니 43강이 나온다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제작자 버프입니다. 가보자고. 와따 마요맨! 저 처음부터 42강 들고 시작하죠? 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고요. 이게 나왔으면은 여기에 있는 다크아칸을 오른쪽으로 옮겨서 여기로 옮겨가지고 여기에 있는 비밀 통로를 열어주고, 비밀 통로로 들어가면은 우리 <laughs> 플레이어분들이 미리 다 부시고 있죠? 요것들을 부셔주면은 이제 그 맵 안에 있는 Easter egg들을 어느 정도 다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부시게끔 해놓고 상자를 좀 까주도록 할게요. 아마 이거 11강 보물상자 2개가 제가 가지고 있는 52강 칭호 때문에 나온 걸 거예요. 이게 원래는 가장 그 칭호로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상자입니다. 이거 다 까주도록 할게요. 별 차이 안 나요, 나머지 것들은. 네, 이렇게 까줬더니 모나니 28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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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강, 25강 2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마지막 거. 뭐야? 건물이 생겼네? 이 중간 단계의 건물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아요. 고대나무 박물관이란 건물이 생긴 것 같아. 아닌가? 이게 마지막 거였나? 어쨌든 간에 건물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원래 여기가 엔딩 존이었는데, 엔딩 존이 이쪽으로 바뀌었고 54강을 넣어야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 미쳤죠? 그런 동안에 위에 있는 거 다 부셔버렸고요. 맨 마지막 건물을 그냥 바로 처음부터 맨 마지막 건물 부시면 돼요. 이 제작자 그 상자 버프 때문이죠. 개꿀. 자, 이제 맵에 뭐가 좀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은 아까 그 리방하기 전에 보여드렸던 것들이 하나 있죠. 이건 뭐야? 만 개를 한 번에 사기? 나 왜 시민이 없냐? 아, 이게 <laughs> 이게 긁었을 때 안 긁히네. 그냥 클릭을 해야 되네. 내 거 안 잡히는 줄 알았네. 어쨌든 10,000번을 한 번에 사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인이 저처럼 많이 쌓여있는 사람들을 위한 거죠. 이거를 그러면은 저거는 아무튼 그렇다 치고, 그래서 요게 있어요. 요게 제작자의 옷 코인 5,000개를 사용해가지고, 이게 이제 설명에 안 써있는데 이걸 한번 사면은 강화 확률이 1%가 개인적으로 올라가게 되고 색상이 랜덤으로 적용이 되게 되는데, 뭐야, 저 색상이 안 바뀌었는데요? 예, 안 바뀌는 <laughs> 경우가 있습니다. 기분 나쁘죠? 예, 이러면은 원래 기존 버전에서는 이 색깔을 못 바꿨는데 이제 3.9 버전부터 이게 마지막 버전이래요. 어쨌든 요 버전에서는 색깔을 랜덤으로 또 바꿀 수 있습니다. 색깔만, 강화 확률은 계속 올라가지 않고요. 이 색깔은 뭐니? 갈색깔? 채팅은 갈색으로 뜨는데 이쁘네요. 이 정도 색깔이면은 이쁜 것 같고 요 색깔로 만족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good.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동안에 또 이제 건물을 많이 부셨거든요. 요거 가지고 여기가 좀 많이 넓어졌네요. 뭐냐 이거? 아, 이제 15강 상자가 이것도 15,000 가스였는데 13,000원으로 가스 비용이 줄었고 35,000원짜리를 살 수가 있어요. <laughs> 아니, 저거 말이 되냐 이거? 이거 돈이 부족할 텐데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구매 개수를 두 개씩 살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요런 게 생겼고요. 이거는 저의 그 아이디어를 제작자가 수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패치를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보면은 복권 할인이 3개가 붙었고 상자 할인이 2개가 붙었죠. 복권 할인 3개 붙었으니까 복권으로 파밍을 하고 싶은데 지금 가스 쓰지 말고 바로 reroll 하죠. 바로 reroll해서 여기 있는 것들 좀 돌려가지고 뭐 복권 할인이 많이 붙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reroll. Reroll은 뭐냐면 여기에 있는 업그레이드 재편성 주사위에다가 다크아칸을 이렇게 올리면 reroll이 돌아가게 돼요. 그러면 이 업그레이드 주사위들이 재편성된다. 이걸 reroll이라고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다크아칸을 오른쪽으로 옮겨줘야 돼요. 전원이 옮기지 않으면 함부로 reroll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 다크아칸 움직이는 거 보셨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reroll을 해주면 된다. 처음에 우리의 목표는 무엇냐? 복권 할인을 7개 이상 붙이고 복권을 사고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reroll은 하는 거는 바로 편집에 힘 들어가죠? 아, 이게 reroll을 지금 다른 분들이 굴려주고 있는데 <laughs> 겁나 굴리고 있는데 안 떠요. 아, 님들 개똥손인들. 아, 제가 굴려볼게요. 제가 바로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지정을 좀 해야겠구만. 편집의 힘으로 <laughs> 올리고 보면, 아, 보셨습니까? 저 한 번에 그냥 7개가, 아니 한 번에 그냥 7개 붙어버리노. 예? 아, 근데 이게 인구수가 <laughs> 12개밖에 안 되는데 인구수 12 맞나? 괜찮겠죠? 일단 가죠. 어차피 뭐 초반에는 넣을 것도 별로 없으니까 일단 이대로 가고, 복권 할인이 제일 중요해요. 뭐 나중에 또 한번 다시 굴리면 되니까 일단 이대로 가고요. 갑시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복권 할인이 붙었으면 요거를 가지고 복권을 긁어주면 되겠죠. 1억짜리 복권이 있고 1000만원짜리 복권이 있는데 이게 1억이에요. 1억 16억이에요. 그러니까 16억을 그냥 여기다 쓸 거냐 아니면은 1000만원으로 조금씩 긁을 거냐인데, 이쪽으로 일단 한번 긁어보죠. 돈이 줄어들죠? 돈이 줄어드는데 복권 같은 경우에는 돈을 다시 돌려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굉장히 잘 나올 것이고, 지금 보면은 <laughs> 33강부터 막 쏟아지고 있는데 얘네들 다 필요 없어요. 이거 42강 빼고 다 꺼내줍니다. 다 질러주고요. 그리고 33강도 자동 강화에다 넣을게요. 지금 인구수가 많이 못 넣기 때문에 12마리까지밖에 못 넣기 때문에 다 질러야 돼요. 이거 대충 질러봤더니 지금 34강이 한 부대가 넘게 나와가지고 얘네도 그냥 자동 강화를 해버리죠. 35강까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아니 3마리밖에 안 나온다고? 아, 지금 강화 확률이 낮아서 그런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저게 뭐야, 갑자기 또 나왔죠? 이러면은 총 7마리, 여기 37강도 그 사이에 나왔습니다. 36강 하나랑. 나이스. 복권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개꿀이죠. 얘네를 가지고 이제 사냥터에다가 보내가지고 마지막 건물을 부수면서 이제 복권을 긁으면서 유닛 뽑고 요거 부시면서 돈 모으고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reroll을 또 한번 또 굴릴 거예요.
그 사이에 이제 저는 뭘 해야 되느냐? 아, 이제 바뀐 것들이 또 더 있을 거예요, 맵에. 그 바뀐 것들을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니까 뭔가 비싸 보이는 보석이라는 게 창고에 있거든요. 여기 창고인데 뭔가 비싸 보이는 보석이 있는데 이게 뭐죠? 여기 뭔가 비싸 보이는 보석이 여기 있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46강부터 이 안에 들어가면 스콜지 터지면서 가스 1씩 올라요. 아, 진짜요? 아, 1억 가스 쿠폰이 나온다고요? 47은 2개씩? 48은 4개씩인가? 아, 48은 또 못 해봤다고? <laughs> 아, 이거 또 미리 또 해본 사람들이 있나봐요. 이걸 46강부터는 보시면은 이게 아는 사람은 알텐데 45강까지만 공격이 가능하고 46강부터는 공격이 없거든요. 그래서 46강부터는 창고에 집어넣어서 여기다 올려놓으면은 가스 쿠폰이 나오나봐요. 그럼 여러 마리를 올려놓으면 효과가 있나요? 아, 하나만? 그러면 46이랑 47을 같이 올리면? 아, 또 같이 올리면은 또 제일 높은 것만 적용이 된다? 아하, 그러면은 제가 또 오늘 보여드릴 수 있으면 46강을 뽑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뭐 <laughs> 지금 당장은 좀 힘들겠어요. 지금 뭐 35강 이런 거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은 좀 힘들고 나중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치트가 같이 바뀌었구나. 처음에 그 제작자 그 버프 때문에 상자 받았던 거 아시죠? 그 상자가 22강짜리였는데, 그러니까 원래 지난 버전에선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강나무 버전에서는 20강 상자가 제일 좋았던 거고, 얘를 개인적으로 3개씩 모으면은 업그레이드가 하나씩 붙는 그게 이제 치트처럼 들어있었는데, 21강 상자가 나왔을 때는 얘를 3마리 모으면은 5명이 다 존재하는 것 마냥 업그레이드 5개를 그냥 한 번에 확 하고 붙여줬거든요. 그런데 이제 22강 상자가 나오면서 이것도 업그레이드 5개를 붙여주는 걸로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21강 상자 3개 모으기에서 22강 상자 3개 모으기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아, 이거 색깔 바꾸는 거 공짜였어 이거? 아, 나 그러면 <laughs> 색깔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나 이거 옷, 살 때마다 색깔 바꾸는 거 살 때마다 5,000원씩 계속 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공짜래요, 한번 사면은. 아, 진짜네. 아, 색깔이 공짜로 바뀌는구만. 바뀐 거 맞냐? 똑같은데요? <laughs> 살짝 바뀐 거 같기도 하고. 시커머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색깔 개 맘에 들어. 아, 근데 이 채팅에서는 초록색이네. 뭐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good. 나쁘지 않아. 색깔 이렇게 갈게요. 뭐야? <laughs> 잠깐만. 그러는 사이에 우리 누가 뭐 띄웠어요? 땀방울이 했나? 아, 땀방울이 해낸 거구나. 이 땀방울이 여기 끝에 도착을 하면은 랜덤 업그레이드 한 개씩 주는데 이게 또 이제 거리가 짧아졌습니다. 배치를 하면서. 어쨌든 이 땀방울이 요 끝에 도착을 해서 받은 걸로 복권 한 개가 아까 7개에서 8개로 늘어났습니다. 개꿀 나이스. 아, 뭐야, 채팅 색깔이 <laughs> 똑같잖아. 아, 지금 제작자랑 채팅 색깔 겹쳐가지고 제가 또 굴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 빨간 색깔 됐어. 아, 예, 안 돼요, 안 돼. 오리지널은 안 돼. 잠깐만, 이 색깔은 뭐야? 채팅은 파랑 색깔? 여기에서는 구분되나? 아, 여기에서도 구분 잘 되고. 아, 좋았어. 이 색깔 마음에 듭니다. 이거 좋아요. 아, 근데 그 에메랄드님, 색깔이 마키엔에서 <laughs> 나오는 유닛 같아서 몹시 기분이 나쁘네요. 바꿔주시죠. <laughs> 빨리 바꿔주세요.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너무 싫거든요. 자, 이러는 동안에 <laughs> 인구수가 12밖에 안 되는데도 돈이 쌓이고 있죠? 이러면은 1억 가스로 복권을 긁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복권 8개가 붙으니까 이게 돈이, 복권이 다시 돌려주는 돈이 있어가지고 돈이 그렇게 빨리 줄지 않아요. 그쵸? 사냥 효율은 분명히 거지 같을 텐데 <laughs> 돈이 빨리 줄지 않고 잘 뜬다. 유닛 개잘 떠요. 오, 또 떴어, 또 떴어. 개꿀. 야, 이거 전부 다 지금 38강으로 사냥터 교체해주고 있습니다. 10마리밖에 안 되지만 어쨌든 사냥터 풀로 채웠고요. 38강 풀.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이게 인게임 시간이 조금 빨리 흘러감에도 불구하고 40분도 채 안 된 타이밍에 38강으로 사냥터를 풀로 채워버렸다. <laughs> 개빠른데? 강화 확률 1% 시간 보너스 나이스. 땀방울이 이걸 해냈네. 아, 여기 길이가 이 오른쪽에서 줄어든 건지 뭐 왼쪽에서 줄어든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줄었군요. 어쨌든. <laughs> 근데 이분은 색깔 언제까지 바꾸는 거야? 계속 바꾸고 있어. <laughs> 색깔을 지금 한 5분째 계속 바꾸고 있어요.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자, 게임 시간 46분째 드디어 첫 번째 39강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상자로 뽑은 거니까 그냥 번외로 칠게요. 아, 이 색깔이 다 이게 숲 색깔이 되게 이쁜 줄 알았는데 지금 치명적인 오류를 발견을 했어요. 다른 사람들 색깔 보고 있었는데 지금 되게 이쁘잖아요. 채팅도 심지어 되게 이쁘거든요. 근데 미니맵에서 내 유닛이랑 똑같아. 이 4피거든요. 제가 1피고. 미니맵에서 보면은 내 유닛 같이 생겼어. 아, 이거 불편한데요. 이거 바꿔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지금 이분 <laughs> 아직도 돌리고 있거든요, 색깔. <laughs> 아직도 돌리고 있어. <laughs> 아, 진짜 굴렸어요. 오케이, 둘이서 색깔 빨리 바꾸시라고. 아, 저도 근데 채팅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요. 저도 채팅 색깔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파란 색깔 나오네. 오! 아, 뭐야. 아, 이게, 아, 이 색깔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 채팅 색깔이 뭔가 에메랄드야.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아, 이거 이쁜데, 이거. 아예 하얀 색깔 나올 때까지 한번 굴려볼게요. 그게 제일 레전드일 것 같아. 약간 좀 알비노 색깔. 제가 알비노종 하겠습니다. 알비노종 나올 때까지 할게요. 알비노종. 뭐야. 아, 흰색 뺏겼누. 와, 이거 완전 흰색이거든요. 이거, 이 완전 흰색 이걸 가질라 그랬는데, 와, 진짜 이쁘다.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검정 갈게요. 블랙종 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종. 이거 블랙인가?
아씨, 아니네. 와, 이거 도저히 안 뜬다. 이거 검정색이 진짜 엄청 오래 했거든요. 지금 이거 색깔 변경 엄청 오래 했는데 절대 안 떠요. 지금 스콜지 날개 색깔로 지금 구분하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파랑색이에요. 파랑색. 보면은 이 채팅창 여기에서는 제대로 이렇게 어느 정도 시꺼멓게 나오는데 채팅을 직접 써보면 여기에서 파란색으로 나와, 채팅이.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육안으로 봤을 때 검정에 제일 가깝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서 <laughs> 만족을 할게요. 진짜 엄청 오래 했는데 안 나와요. 지금 이거 하는 동안에 39강 한 부대가 나왔어요. <laughs> 이거 색깔 검정 색깔 찾는 동안에 미쳤어. 와, 그냥 이 가짜 검정 색깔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나마 육안으로 검정에 제일 가깝더라. 이대로 할게요. 와, 이거 뭔데 이거. 와, 미쳤다. 아니, 복권할인 이거 지금 중간에 reroll을 한번 또 더 하고 있었는데 몇 번 돌리지도 않았는데 지금 강화 확률 9개에다가 복권 할인 10개 붙었어요. 지금 이게 땀방울이 끝까지 이거 다 끝나지도 않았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끝까지 도착하다 보면은 이걸로 인한 보상이 더 이상 안 뭐야, 41강 뭐 갑자기 왜 생겨. <laughs> 아무튼 이게 지금 플레이 타임 2시간 만에 벌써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복권을 계속 긁더라도 돈이 줄지가 않거든요. 심지어 지금 사냥터에 지금 유닛을 안 넣어놨는데도 복권이 계속되고 있는 모습이죠. 와, 좋아요. 지금 사냥터에 유닛 넣고서 제대로 한번 효율을 한번 느껴봅시다 이제. 이야, 지금 제가 저까지 사냥터에 다 넣었는데 돈이 안 줄어요. <laughs> 아니 무슨 지금 실제 시간으로는 1시간 반? 그러니까 현실 시간 1시간 반 정도 진행을 했는데 벌써 1억짜리 복권을 긁어도 돈이 쌓이는 이런 단계까지 왔습니다. 거의 뭐 돌아버렸습니다. 인구수는 <laughs> 여전히 좀 문제가 있긴 한데 뭐 상관이 없죠. 어차피 사냥을 안 하더라도 복권이 돈을 벌어주기 때문이다. 이야, 너무 좋고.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모아가지고 좀 많이 바뀌었을 때 다시 한번 돌아올게요. 자, 님들 이제 최종 reroll을 하려고 하는데 다 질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최종 reroll을 하기 전에 가지고 있는 거를 다 지르려고 해요. 왜냐면은 지금 어차피 쌓여있던 이 돈이 있고 돈이 있는 상태에서 다 질러가지고 우리가 최고강을 뽑아 놓으면은 이 업그레이드가 한 개라도 더 붙은 상태에서 reroll을 하는 게 조금 더 이득이기 때문에 지금 다 지르려고 합니다. 자, 누구부터 지르나요? 오케이, 준비된 사수로부터 발사! <laughs> 43강! 아 뭐야, 44강 띄운 사람도 있고. 그 다음은 그냥 다 질러도 돼요. 저 1억 가스 쿠폰 9,000개 있음. 45강 good! 46강 good!
까비. 아, 뭐야, 다 질른 건가? 여기 조금 남았는데? 41강 조금 남은 것도 <laughs> 질러버리지? 다 질러버려! 금방 모은다고. 어차피 복권 한 번만 얻으면 돈 무한이요. 우리가 복권을 어차피 10개 정도 막 붙일 거니까 좋아요. 어쨌든 간에 다 질렀고 저도 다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고고! <laughs> 질러 질러 질러! 아, 뭐야, 이거밖에 안 나왔어? 아씨, 무슨 한 번밖에 안 나왔네. 간다! 43강 달성 축하합니다. 오, 9개? 오, 꽤 많은데? 아니, <laughs> 잠시만요. 9개면 개 잘 나왔는데? 바로 가요! 44강. 아, 뭐야, 두 마리밖에 안 붙었어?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방금 전이랑? 제가 지금 최소한 47강을 뽑아놔야지, 업그레이드에 한 개라도 더 붙일 수가 있어요. 간다. 고! 여기 또 남겨놨었네. 어허, 내가 막 탄 줄 알았는데 이거를 영웅놀이를 한다고? 모양 잘 잡는 거 보소. 디자이너세요? 간다! 6마리? 또 모양 잡고 43강! 아, 저랑 여기까지 똑같죠, 결과? 자, 44강 2마리의 운명은, 아, 다 터져버렸다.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reroll을 시작하죠. 저희의 reroll의 목표는 무엇이냐? 일단 당연히 인구수 34, 요거는 뭐 크게 중요하지는 않긴 해요. 지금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게 강화 확률 10개, 게임 배속 10개, 복권 할인 10개, 상자 할인 10개, 이 정도의 순서로 10개, 10개, 10개를 붙이면 된다. 그러니까 10, 10, 10, 9면은 어떻게 좀 타협을 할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웬만하면은 이 4개는 전부 다 확률, 배속, 복권, 상자 넷 다 10개를 붙이려고 한번 reroll을 해볼 겁니다. 이것도 꽤 오래 걸릴 거예요, reroll하는데 시간이. 자, 그러면 바로 편집의 힘을 이용해서 <laughs> 넘어가도록 할게요. 몇 시간째지? 아, 이게 reroll을 금방 할 줄 알았거든요. 1시간 오래 걸려야 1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아, 지금 현실 시간으로 한 4시간 정도 걸렸어요. 지금 <laughs> 3시간 반, 4시간 정도 걸렸는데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40분이라서 또 내일 또 이제 일 나가셔야 되는 분도 계시고 해서, 아, reroll을 여기서 일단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reroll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또 조금 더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그러면, 아, 이 reroll이 이거보다 더 좋은 것도 다 넘겨가면서 했었는데 괜히 넘겼다. 어쨌든 이제 복권을 다시 한번 뽑아서, 아, 지금 사냥터에 <laughs> 유닛 넣지도 않았는데 돈이 늘어나려고 그러죠? 이렇게 복권이 할인이 잘 되면은 그냥 긁기만 해도 돈이 늘어나요. 어쨌든 저도 유닛을 이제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어요. 아, 근데 유닛이 엄청 잘 나오네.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유닛을 처음에 다 질렀었잖아요. <laughs> 뭐 엄청 쏟아지잖아.
41강이 뭐 갑자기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복권이라도 당첨됐나? 맞네, 복권 당첨됐네. 네, 복권 긁고 있잖아요. 맞죠? 아, 이게 41강이 아니고 37강이네. <laughs> 생긴 게 스카웃이 이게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헷갈렸네. 37강이었습니다. 나 41강이 쏟아지고 있는 줄 알았잖아. 야, 이거 42강 엄청 잘 나오는데요? 아니 지금 아까도 그래 생각해보니까 이 42강에 대한 지금 그게 위화감이 없었는데 42강 4개가 있어요. 아까 리롤하기 전에 다 질러서 맨몸이었는데 42강 4마리에다가 지금 또 나와가지고 42강 4마리 총 8마리. 뭔데? 겁나 겁나 잘 떴누. 바로 정리해가지고 사냥터에 넣도록 할게요. 와, 이게 지금 강화 확률도 높고 이게 복권 할인도 높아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복구를 엄청 빨리 했어요. 지금 42강 8마리에다가 39강 3마리, 그리고 이거 아까 인구수를 생각해보면 이거 다 질러가지고 39강으로 바뀐다 치면은 거의 뭐 원래 있던 것만큼 그냥 한 5분 만에? 아니, 5분도 안 걸렸어요. 한 1, 2분 만에 지금 다 복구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래서 리롤을 하는 거야. 이래서. 와, 이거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목이 다 잠겨가지고 목소리가 바뀌었어요, 아까랑. 자, 어쨌든 제가 이거를 reroll이 너무 <laughs> 오래 걸리는 바람에 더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를테면 여기에다 46강을 올려보는 거라든가 그런 것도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이제 보여줄 수 있을지 어쩔지 잘 모르겠지만 뭔가 또 이제 중간에 뭐 보여줄 만한 것들이 생기면 중간에 한 번 더 영상을 강나무로 찍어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이대로 켜놓고서 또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강화 준비를 열심히 끝 마친 다음에 엔딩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걸릴지는 몰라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이 강나무를 하다 보면은 강나무 접었나요? 강나무 <laughs> 영상 더 안 올라오나요? 강나무 하고 계시나요? 강나무는 이제 안 하나요? 막 이런 말씀들을 이제 생방송을 하거나 할 때 많이 말씀하시는데, 이게 그 잠수 모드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보여줄 게 없어요. 예, 가만히 있는 거야 이대로. 아시겠어요? 45강으로 이제 풀로 채웠다 치면은 더 이상 뭘 하겠습니까? <laughs> 아니, 보여줄 게 없어가지고 뭐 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냥 저는 가만히 그냥 컴퓨터 켜놓고 가만히 이렇게 하나 생기면 이렇게 옆에다 치워놓고 하나 생기면 옆에 치워놓고 딱 그냥 그러고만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강나무가 이제 매일매일 뭐 생방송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영상이 계속 올라간다거나 그러기가 좀 어려워요. 아시겠죠? 어쨌든 저는 컴퓨터가 두 대니까 서브 컴퓨터로 이렇게 서브 계정까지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이거를 하고 있다는 점. 이제부터는 이제 잠수 모드로 돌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강화해서 나무 캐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